물어볼 땐 뭐, 부정은 不. 넌 사니?
你买吗？
넌 사니?
你买吗？
난 안 사.
我不买。
난 안 사.
我不买。
그럼 나도 안 살래. 넌 가니?
你去吗？
넌 가니?
你去吗？
난 안 가.
我不去。
난 안 가.
我不去。
가기 싫어. 너는 사니? 你买吗? 나는 안 사. 我不买. 너는 사니? 你买吗? 마는 무엇 무엇입니까? 라는 뜻으로 문장 끝에 놓여 의문을 나타냅니다. 你, 너, 당신, 买, 사다, 마, 이니, 你买吗? 너는 사니? 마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너는 가니? 你去吗? 너는 바쁘니? 你忙吗? 너는 사니? 你买吗? 나는 안 사. 我不买. 나는 안 사. 我不买. 不는 무엇 무엇 하지 않다 라는 의미로 부정을 나타냅니다. 我, 나, 不, 무엇 무엇 하지 않다. 买, 사다. 我不买, 나는 안 사. 不를 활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볼까요? 나는 안 가. 我不去. 나는 안 바빠. 我不忙. 그럼 이제 신나는 리듬 신공. 아뷰!
물어볼 땐 뭐, 부정은 不. 넌 사니?
你买吗？
넌 사니?
你买吗？
난 안 사.
我不买。
난 안 사.
我不买。
그럼 나도 안 살래. 넌 가니?
你去吗？
넌 가니?
你去吗？
난 안 가.
我不去。
난 안 가.
我不去。
가기 싫어. 넌 바쁘니?
你忙吗？
넌 바쁘니?
你忙吗？
난 안 바빠.
我不忙。
난 안 바빠.
我不忙。
안 바쁘면 우리 만날까? 물어볼 땐 뭐, 부정은 不. 물어볼 땐 부정은 넌 사니? 넌 사니? 난 안 사. 난 안 사. 그럼 나도 안 살래. 넌 가니? 넌 가니? 난 안 가. 난 안 가. 가기 싫어. 넌 바쁘니? 넌 바쁘니? 난 안 바빠. 난 안 바빠. 안 바쁘면 우리 만날까? 물어볼 땐 부정은